신약성경 삼백이십일 면인데요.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할 테니까 화면에 있는 대로 눈으로 따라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어, 오늘 복되고 은혜로운 이 주일에 예배 함께 드리게 되어서 감사드리고, 저는 설교를 준비하고 이렇게 할 때에 음, 비유를 들자면 전국 노래자랑 수준으로 준비를 했는데, 우리 장집사님 기도는 전 세계에서 유명한 콩쿨 막 있잖아요. 막 피아노 막 성악 이렇게 그 수준으로 올려놔 버렸어요. 예? 저는 솔직히 그냥 전국 노래자랑 하는 느낌인데 <laughs> 제가 우리 집사님의 영성을 못 따라가요. 참 죄송하네요. <laughs> 그래서 영성에 대한 부분은 집사님을 본받으시고 그냥 자유로운 부분은 저를 본받으세요. 이게 반대로 됐어요. 모든 교회는 반대인데 사실은 목사님의 영성을 본받으시고 집사님의 이걸 본받으라고 하는데 저는 반대니까 저한테는 그런 거 기대하지 마세요. 예? 저는 그냥 전국 노래자랑 수준이니까 바뀌고 싶지도 않고 바꾸려고 하지도 않아요. 저는 그냥 저는 이런 사람이고 이런 사람으로 쓰기 위해서 하나님 목사로 불렀지, 저를 그랬으면은 뭐 하여튼 그래요. 예? 뭐 어떻게 말하든 이해는 하셨죠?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목표가 그런 거지. 아, 제가 막 우리 집사님 잘못했다는 거 아닙니다. 예, 그냥 다르다는 거, 또 목사가 높고 뭐 집사님 낮고 이런 거 없다는 거. 믿음의 수준이나 이런 거는 제가 언제 그런 거 말한 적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 절대 안 해요. 믿음의 수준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볼 수는 있어요. 엿볼 수는 있지만 일부분을 보면서 진짜 판단 근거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라 그거를 자랑할 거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오늘의 주제의 핵심은 이거거든요. 마귀는 음, 사람을 누구보다 잘 알아요. 내가 너를 모르는데 낸들 너를 알겠느냐. <laughs> 전국 노래자랑 수준으로 <laughs> 제가 하잖아요. 그런데요, 공교롭게도 마귀는 나보다도 나를 더 잘 안다는 거예요.
육신적인 것들뿐만 아니라 생각, 과거일까지 다 알아버려요. 그리고 신앙까지도 알아버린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수준은. 그러면서 약점을 잡는 마귀의 수준이 뭐냐면, 재밌게도 마귀는요, 우리도 생각하기에 좀 그렇지만 아주 통계적입니다. 통계적. 사람이 어떤 데 무너지는지, 어떤 부분에서 교회가 망가지는지, 어떤 데 신앙이 떨어진 낙심하는지, 관계가 깨지는지 누구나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잘하는지. 잘하는 거, 우리가 잘하는 것만 같은 거 있잖아요. 칭찬받을 만 같은 것도 써먹을 줄 아는 게 마귀라는 거예요. 이쪽 칼날을 쓰게 하고 이쪽 칼날을 들게 해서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결국은 부딪히게 만드는 게 마귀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모든 거를 잘 알고 있으면서도 모르는 게 있어요. 딱 한 가지라고 할 수는 없지만 진짜 마귀가 아무리 애를 써도 모르는 게 있어요. 뭐냐? 저거요, 저거. 우리 믿음의 한계예요. 모든 걸 다 아는 척해도요, 믿음의 한계는 마귀도 몰라요. 그래서 이 믿음의 한계를 우리가 유지하고 또 넘어서고 극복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수행하는 목표로 신앙을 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신앙을 지키고 북돋우며 함께할 수 있도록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서로 이것을 유지하고 지킬 수 있도록, 믿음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도록 버팀목이 되어주고, 때로는 끌어주는 사람이 되어주고, 때로는 묵묵히 기다려주는 사람이 되는 그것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결국 성령의 역사하심이고 은혜인 거예요. 개인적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가 사도행전 서두에 시작할 때 보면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할 때 명령이었습니다. 떠나지 말고 여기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으라. 그럴 때 합심하여 기도하는 그 공동체 가운데 비록 떨리는 상황, 막 두려운 상황입니다. 세상 밖은 바로 그래요. 그런데 이 안에서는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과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임하는 성령의 능력과 은혜들을 경험하기 시작하면서 겉으로 드러나기는 방언을 말하며 그런 능력을 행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교회 공동체의 모임은 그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귀한 역사를 나타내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할 뿐만 아니라요, 함께 푯대를 향하여 가는 귀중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제가 부목사로서 되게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희한하게요, 부목사는요, 담임 목사님이 되기 전에 중간에 거치는 과정이거나 수련과정 정도로 생각하는데요, 저는 나름대로 이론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직했으면 학교 신학교 교수님이 신대원 학생들한테 와가지고 부교역자론을 저한테 가르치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담임으로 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 또 부교역자를 다 거치거든요. 근데 이게 담임하고 목회자하고 부교역자하고 다 잘 지내고 막 그러느냐? 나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요, 어쩔 수 없는 이 상황을 내가 겪는다, 거쳐야 되는 과정인다, 이렇게만 겪지 않았어요. 부목사를 저는 나름대로 철학을 세웠는데 그게 뭐냐? 담임 목사님을 세울 수 있는 나무를 어느 날 저렇게 나무를 지나가는데 나무가 옆에 대어져 있더라고요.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부목이라고 그럽니다. 나무가 있는데 나무가 서 있을 수 있도록 곁대어서 옆에서 대어주는 걸 부목이라고 그래요. 저기를 딱 어느 날 생각을 했어요. 부목은 저런 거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담임 목사처럼 기둥이 아니잖아요. 부목사 어디 기둥입니까? 그러니까 부목사는 담임 목사님을 세울 수 있는 부목으로서 버틸 수 있도록, 약한 부분을 채울 수 있도록, 아, 이런 걸 하는 게 부목사 역할이잖아요. 욕받이도 때로는 하면서 그랬거든요. 저는 그래서 잘했다는 소리를 엄청 들었어요. 제가 대전에서 처음 부목사를 안수를 받고 할 때에 그 담임 목사님 성격이 꼭, 아이고 이거 들으면 안 되는데, 고약했어요. 어느 정도면냐면요, 저 선임 부목사님이 이렇게 서류를 해가지고 목사님한테 드리는데 목사님이 받자마자 빡 냉겨치면서 이런 버릇없는 것이 두 손으로 줘야지 한 손으로 줘? 이 정도였어요. 소위 말해서 우리가 영화에 보면 재떨이 던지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것도 나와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저한테 뭐라고 그랬냐면요, 목사 안수 받고 나서, 최 목사야, 내가 여태까지 담임 목사 하면서 나한테 안 혼난 부목사는 너밖에 없어 그러더라고요. 저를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부목사의 위치와 자기 철학이 확실하면 그걸 다 알아듣고 받아들일 수 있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걸 오해하고 잘못 판단할 수 있어요. 사실 부목사는 밑에 있다는 뜻이 아니라 부자가 버금부입니다. 사실은 버금부. 목사로서는 차별은 없는 거예요, 사실은 목사에서는. 그러나 교회에서의 위치상으로는 순서가 있으니까 그것을 넘어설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일들을 잘하는 역할들을 했기 때문에 제가 거쳐온 교회에서 부목사로서 사실 담임 목사님한테 문제를 제기를 받거나 성도들한테 오해를 사는 일도 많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요, 모든 공동체 가운데 차, 사실은 어떻게 보면 수준의 차이로 보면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신분의 차이는 없는 거죠. 신분의 차이는 없습니다. 수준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비유로 생각할 때 뭐를 생각했냐면, 오늘 최항석 집사님이 못 나오셨지만 딱 생각하니까 마라톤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마라톤을 생각하는데 여러 가지 우리 인생의 여정도 마라톤에 비유를 하고 성경에 우리 신앙의 여정도 그렇게 하지만은, 제가 이것을 가져온 차용하는 내용은 뭐냐면요, 수만 명이 요즘 막 마라톤에 참여하잖아요. 그런데 빵 해가지고 출발하면 불과 얼마 지나지 않으면은 선두 그룹, 그 그룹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 나눠져요. 어마어마하게 사실 나눠줍니다. 우리는 중계할 때는 선두 그룹 위주로만 이렇게 보여주다 보니까 그 일, 이 등 하는 사람들만 보지만은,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끄트머리에 있는 그룹까지 보면은 수백 그룹이 될 거예요. 이 그룹이 탁탁탁 나눠져요. 근데 그런 것처럼 우리의 신앙 여정 가운데 각 공동체는 그런 마라톤을 하는 데 있어서 쌓여진 그룹과도 같다. 그런데 선두 그룹만 비춰지니까 그 사람들 있지만은 이 마라톤이라는 게 등수에만 연연할 것이 아니라 완주에 우리는 다 구원받으신 분입니다. 여기서 혹시 천국에 먼저 들어가고 싶으신 분 있어요? 제가 보내버리려니까. <laughs> 제가 희한하게 천국 가고 싶은데 먼저 가고 싶다는 사람은 내 본 적이 없어요. 보내버리려니까. 그잖아요. 희한하게. 그리고 결국 말씀을 통해서 경쟁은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천국에 먼저 가는 경쟁은 없어요. 그러니 무슨 말이냐? 많이 가는 것과 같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드리면 우리 교회가 그 마라톤의 그룹에 후진 그룹에 있어도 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완주만 하면 돼요. 완주. 완주. 그게 목표인 거예요. 완주. 그러기 위해서는 잘 달리는 사람이 조금 늦추 달릴 수 있어요. 제 아들이 군대를 가가지고 요즘 완전 군대인지 캠프인지 진짜 알 수 없는데요. 그런데 제가 저도 경험상 보면은 행군은 수백 명이 합니다. 중대 대대가 이렇게 행군을 사백 명, 오백 명, 천 명 이렇게 가까이 행군을 하게 되면 앞에 가요. 저는 키가 커서. 근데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경험해보면 알겠지만은 나는 그냥 내 페이스대로 갑니다. 근데 뒤에 후미 그룹은요, 뛰어야 돼요. 신기하게 행군은 그래요. 이상하게 앞에 선두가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그냥 제 페이스대로 가는데요. 후미 그룹은 뛰어야 쫓아와요. 뛰어야. 소령 출신이 이게 제대하시고 하신 우리 최 집사님, 이해가 되십니까? 조금? 공감이 되시나요?
아, 주로 뛰어. <laughs> 그 말은 맞죠. 제가 그냥 경험상으로 그렇습니다. 경험상으로. 근데 왜 그러냐면 선두그룹이지만 뒤에 갈 때가 있어요. 군종병 출신이라 사실 제가 군종병이라 다른 사람 다 쉴 때 그 사람 이게 쉬는 장병들에게 초코파이도 나눠주고 차도 나눠주다 보니까 오히려 못 쉬었어요. 행군할 건 다 하고 또 쉴 때 나는 그거 막 나눠줘야 되고, 그러다 보면 뒤 후미까지 딱 나눠주고 나면 출발해요. 그럼 나는 선두에 있지 않고 후미에서 쫓아가거든요. 그런 걸 경험한 거예요. 아, 뒤에 가니까 막 뛰는 거예요. 그냥 <laughs> 이건 이상하네. 논리가 이상하잖아요. 같이 한 걸음씩 착착착 가면 되는데 뒤에 사람은 뛰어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교회에서 신앙이 있어서도 내 페이스가 있어서 그냥 별거 없지 싶어도 후미 그룹에 있는 분은 벅찰 수도 있고 따라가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고요. 사람이 지금까지 제가 생각하면서 오류를 범하는 것 중에 최고점이 뭐냐면 남들도 나 같은 줄 안다는 거예요. 내가 먹는데 불편함이 없고 먹는데 아무 거리낌이 없거나 먹는데 이게 예를 물질적인 내용을 말합니다. 없으면 남들도 다 그런 줄 아는 오해를 빠질 수가 있어요. 겉으로는 표현하지 않지만은 나는 쉽게 생각하는 걸 어떤 사람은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은 돌봐지고 이해되는 것들이 굉장히 소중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다 그러면 진중하고 다 막 그렇게 해야 되냐? 희한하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노래만 하는 사람, 배짱이 같은 사람도 필요하고요. 장집사님 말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또 노래 여기서 했다고. 이게 설교가 이렇게 어려워요. 그냥 공중에서 딱 던지는, 던지는 말인데도요, 받는 사람이 그걸 받아가지고 자기한테 적용할 때는 천지빛깔입니다, 진짜. 뒤에 나중에 설교 끝나고 가잖아요. 왜 저한테 뭐라고 했어요? 그래버려요. <laughs> 저는 여태까지 수십 년간 목회하면서요, 설교하고 나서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저는 웃기려고 한 얘기인데 어떤 사람은 굉장히 심각한 표정을 갖고 하더라고요. 조심스럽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그럼에도 이렇게 우리의 경쟁은 일 등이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말했습니다. 함께 가는 겁니다. 천천히 가더라도 함께 가고 그 그룹에 가다 보면 처진 사람들, 지친 사람들이 있으면 보듬어 가자고요. 그러면 그 사람만 거두어도 어마어마하게 많을 수 있어요. 지친 사람들, 포기하려던 사람들, 다른 데로 빠진 사람들이나 이 사람들만 데리고 모여서 해도 많아요. 일 등 하라고 예수님이 안 했잖아요. 그죠? 언제든지 말해요. 천국 빨리 가고 싶으면.
<laughs> 그런 것처럼 같이 가요. 같이. 그래서 우리의 신앙에 이런 선을 긋는 중간 종교와의 차이점이라고 보면은, 사람들은 종교심을 통해서 어떤 걸 얻냐면 그 위안을 삼거나 실패에 대해서 두려운 것을 조금은 감쇄시킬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종교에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책임 전가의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에 있어서 주께 맡깁니다, 이 사업은 주님께 맡깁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러는데, 이거는 자칫 잘못하면요, 진짜 믿음 있는 사람도 있지만 자칫 책임 회피하거나 책임 전가를 하나님께, 하나님이 안 들어주셨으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뭔가 피할, 자기 궁색거리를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그거를 쓰, 써먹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맡긴다는 거는 내가 원하는 것을 쟁취하거나 얻으려 할 때 하나님이 좀 도와주십시오 하는 표현으로 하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건 종교심에서 가져온 거예요. 기독교의 핵심은요, 맡긴다는 건 나를 맡긴다는 거예요. 이 일을 하다가 실패하고 실망한 나를 주께서 보듬어 주시기를, 나의, 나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선은 변치 않으시기를, 그게 나를 맡긴다는 거예요. 소유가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소유가. 근데 이걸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자꾸 내가 뭘 잘하는 나가 하나님한테 돋보이고 사랑받는 나일 것으로 생각하는데, 이게 신앙에 있어서 마치 경쟁심처럼 유발시켜서 그런 오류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맡긴다는 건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오늘 그 표현을 어떻게 썼냐면 하나님 앞에 붙잡힌 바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 과거에는 정말 자기 스스로도 악한 자라고 선언할 정도로 믿는 자를 잡아들이고 막 핍박하고 그런 자였지만, 다메섹에서 자기가 예수님께 잡힌 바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잡힌 바. 잘 들어보세요. 맡긴다는 건 그거예요. 여기서 있어요. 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그것도 물론 있을 수 있는 신앙이겠지만 잡힌 바 되었다는 게는 코스를 하나님이 바꿔놨다는 거예요. 코스를 옮겨놨다는 겁니다. 그러니 잡힌 바 되었다는 얘기는 하나님과 내가 동역하고 함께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맡긴다는 얘기는 이런 단어의 합산이에요. 갇혀 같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공동체는 주님 앞에 잡힌 바 되었다는 얘기는 포로가 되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셨다, 이 뜻입니다. 내가 이 종교를 찾아가거나 내 종교를 필요해서 얻었다, 내가 원해서 했다, 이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로 이렇게 옮기셨거나 함께 포함하시고 범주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핵심의 내용은 경쟁이 아니라 어깨동무라는 거죠. 우리가 교회에서 명랑운동회나 막 이런 걸 할 때 보면은 막 달리기에서 장애물을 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재밌는 게 뭐가 있냐면 이인 삼각이라는 게 있어요. 이인 삼각. 이인 삼각. 해보셨어요? 한 사람은 오른발, 한 사람은 왼발을 끈으로 딱 묶어가지고 이렇게 갈 때에 두 분이서 좋게 빨리 잘 저기를 통과해서 그래도 잘 하려면은 뭐를 할까요? 둘이서 어깨를 꼭 부딪히고 그분 묶여있는 발을 마치 둘이서 공유하는 한 발인 것처럼 여겨서 입에서 둘이 똑같은 구호를 외칩니다. 무슨 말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죠? <laughs> 그거 안 하면요, 둘이 막 엇갈려가지고 마음의 태도가 달라가지고 오히려 더 안 되고요. 한 사람은 빠르고 한 사람은 약하면 또 도리어 또 안 돼요. 희한하게 강한 사람, 빨리 달리는 사람, 힘 있는 사람이 약한 사람하고 더불어서 요 구호를 맞춰서 하나, 왼발, 왼발, 왼발 해줘야 돼요. 그래야 서로 불편함이 없이 그 돌아서 반환점을 돌아서 와서 결승점에 오거든요. 그래서 교회에서의 이 말은 어깨동무를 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은 구호에 맞춰서 함께 이렇게 걸어가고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죠. 빠른 것보다 리드믹한 것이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리듬. 막 혼자 잘나가지고 빨리 뛰어간다고 해서 이 모든 공동체를 다 이렇게 데리고 갈 수 없거든요. 리드미컬하게 함께 발맞추어 가는 것이 상당히 더 효과적이고 좋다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화면을 한번 앞에 걸 띄워줘 보실래요? 재밌는 거, 신의 악단이라고 작년 말에 개봉했거든요. 기회가 있으면 한번 보시면 좋은데 일반 극장에서 개봉했는데요. 많이 개봉을 못해요. 기독교적 영화다 보니까 광주에서도 딱 한 군데밖에 안 했어요. 상무 씨지브이. 오늘도 두 번밖에 안 하더라고요. 네 시 뭐 얼마, 일곱 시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요. 그냥 그래도 재밌게 볼만하고 기독교적 그런 사고. 내용인즉슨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 북에서 실질 있었던 탈북한 사람의 증언이나 이 내용을 가지고 칠골교회나 뭐 이런 교회가 있는데 북한에도 그냥 과시용이고 이렇게 선전용인데요. 국제기구에서 여기서 도움을 받는데 이억 달러 정도 된 여기 설정이 그렇습니다. 받으려고 하는데 거기서 적십자에서 요구한 게 뭐냐면 온전한 예배 드리는 요것을 하는 것을 보여줘라. 그러면 이 돈을 너희들에게 후원하는 것에 전하는 것을 해주겠다. 그 조건을 세운 거예요. 그래서 북에 있었던 이 많은 사람, 이 고위 간부들이 이제 이걸 할 사람들을 막 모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모았는데 기독교인들이 있는 줄 찾아보는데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잖아요. 없는데 공교롭게도 기독교인들을 잘 아는 애들이 있어요. 누구냐? 기독교인들을 잡던 애들. <laughs> 그죠? 기독교인들을 잡던 애들은 기독교를 아는 거예요. 기독교인은 없는데 기독교를 아는 애들이 그나마 북에서 기독교인들을 잡아들이고 막 아오지로 보내고 막 사상 교육을 하고 이런 애들은 오히려 기독교를 조금은 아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비롯해서 악단을 딱 모아가지고 하는데 찬양을 부르고 막 이러다 보다가 이 사람들이 은혜를 받아버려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 뭐 그런 내용의 이런 내용입니다. 하여튼 뭐 재밌는데 실질적으로 뭐 있었던 그런 내용을 어느 정도 각색을 해서 재미를 덧붙여서 그런 내용이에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가 볼 때는 하겠나, 저 사람이 뭐 믿음이 있겠나, 저런 식으로 해갖고 뭐 되겠나 이렇게 싶은 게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저 사람들 데리고도 부흥을 일으키고 믿게끔 하고 성령의 역사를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요. 이걸 우리가 이해를 좀 잘 하셔야 돼요. 그걸 모르고 내가 세운 전통, 내가 세운 계획, 내가 세운 이 골박이 이대로 그 선 안에 있지 않으면 뭔가 문제가 있거나 안 되는 것처럼 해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은 무궁무진하고 우리가 그걸 다 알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생각하시고 어, 이 신앙에 있어서 오늘 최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것은 십육 절에 있는 대로입니다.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바울도 지금은 감옥에 있어요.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서, 빌레몬서는 감옥에 있을 때, 특별히 빌립보서에 있는 때는 육십 세가 넘어가는 시점 정도 바울의 인생의 이제 서막 마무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처지는 감옥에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빌립, 빌립보서에 흐르고 있는 사고는 기뻐하라. 하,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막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어서도 자기가 하나님 앞에 붙잡히 받은 사람으로서 푯대를 향하고 가고 있다라는 것에 대한 이 신앙에 대한 내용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어떠한 상황에 있고 어떠한 관계에 있든 상황에 있든지 간에 어떤 것이 중요하냐면 어디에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다. 한번 넘겨줘 보실래요? 화면? 이게 원어적으로는요, 이런 뜻이에요. 군대가요, 이렇게 행군을 할 때 정렬을 탁 해가지고 멋있게 이렇게 사열을 하고 그러면 횡과 오를 막 딱 맞춰갖고 쫙, 쫙, 쫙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이게 바울은 로마에서나 군인들이 이렇게 행군을 하거나 요것을 많이 봐가지고 요 예를 드는 겁니다. 이 대열에서 이탈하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이 말뜻은 그러니까 어디에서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하라. 그대로 행한다는 얘기는 이 행과 올에 맞춰져 있는 요 서열, 대열에서 떠나지 말라, 나가지 말라. 이걸 조금 더 크게 해석을 하면은 요 우주 요거 있지 않습니까? 태양계를 중심으로 돌고 있는, 공전하고 있는 이것이 아주 정말 벗어나지 않지 않습니까? 중력과 자기 회전 이런 역들을 참 유지하면서 희한하게 원심력으로 돌기만 하면 밖으로 빠져나갈 텐데 중력이 서로 딱 마주 당기는 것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우리의 신앙 여정도 아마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자꾸 세상으로 나가려고 하는 여기에 딱 있는데 하나님은 또 자꾸 나를 잡아당기려고 하는 이런 중력이 또 있죠. 그 선상에서 우리가 이탈하지 않고 잘 지낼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벗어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로 이 본문은 푯대에 대한 것만 뺏었어요. 아, 오늘도 우리가 푯대를 향해 갑시다. 갑시다. 근데 여기 계신 먼저 그리스도인 된 믿는 분들이 푯대가 지금 없는 분들이 있습니까? 자기 푯대가 오늘 처음 나오신 최문희 우리 씨는 푯대가 다른 데 있을 수도 물론 있겠죠. <laughs> 강요하지는 않을게요. 안 믿어도 돼요. 뭐 억지로 뭐 그런데요, 우연이 없어요. 불교를 믿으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성당 다니세요? 아, 그러면 믿으세요. <laughs> 말씀을 이해할 수, 하시면 됐지 뭐. 나는 이해를 못 하시는 줄 알고. 전혀 이해하시면 됐어요. 제가 뭐 문제 있어요? 설교하는데? 뭐 받아들이지 않거나 뭐 부딪히는 게 있으면 말씀하세요. 너무 직접적이에요? 원래 그 노래자랑이 송해, 송혜교, 그 성, 송혜교라네. <laughs> 송혜 선생님이 항상 그렇게 말하잖아요. 나오시는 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잘 살피더라고요. 그죠? 여튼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 신앙의 여정의 가운데서 이탈하지 않고 잘하는데 개인적으로 붙드는 것도 있지만 붙잡아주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선두 그룹은 아니지만 후미 그룹이더라 하더라도 같이 뛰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담임 목사한테 속아가지고 이 산이 아닌 게 그럴 수는 없잖아요. 이거 죄송합니다. 좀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아요. 나폴레옹 그 유머가 있잖아요. 산을 막 갔는데 이 산이 아닌 게벼. 그러니까 저를 목표로 삼거나 저를 따라오지는 마요.
말씀을 내 푯대는 목회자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께 잡힌 바 되어서 주님이 나에게 준 신앙의 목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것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을 때 공동체의 목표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은요, 각계 전투를 통해서 이루는 수행이 아니에요. 수행이 아닙니다. 수행. 막 수행같이 여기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어깨 동무를 하고 함께 가는 서로 연대입니다. 연대. 사랑의 연대. 그러니까 연합, 연대예요. 함께. 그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셨고 그렇게 하라고 하셨 것이죠. 그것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푯대이고 우리가 함께 가는 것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디에, 어디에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니라. 아셨죠? 잘해왔고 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하실 거예요. 옆에 가신 분 이렇게 말씀하세요. 잘했어요. 또 지금 잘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잘할 것입니다. 네, 그렇죠. 딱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합시다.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이거 찬양의 가사입니다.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laughs> 그래, 이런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